의도치 않게 우당탕 거려서 죄송하고요. <laughs> 네, 하지만 개의치 않고 그 dystopian utopia 이렇게 종환이가 이렇게 하자 하자 뭐 이렇게 뭐 어글리하게 하자 얘기할 때 제가 이렇게 불현듯 생각난 장면이 있었거든요. 종환이가 추천해줘서 재밌다 그래서 본 드라마인데 그 김혜자 선생님 나오는 그 뭐지? 천국보다 아름다운인가? 거기서 뭐 아시는 분은 아시겠지만 뭐 이렇게 천국과 지옥이 나오는데 거기서 이제 지옥이 잠깐 나오거든요. 한 편 정도에서 뭔가 거기서 사람들이 막 불타는 지옥 같은 데서 막 막 거리고 할 때 뭔가 여러분들이 뭐 그런 벌 받을 사람이라는 건 아니지만 뭔가 그 정도로 뭔가 뜨거운 <laughs> 뭔가 소리나 뭐 이런 걸 연상을 하긴 했어요. 근데 뭐 좀 전에는 굉장히 이뻤다면 다음 곡부터는 정말 그 다시는 가고 싶지 않은 <laughs> 그런 지옥에 있는 것처럼 같이 한번 네, 크게 소리 질렀으면 좋겠고요. 오늘 끝나고 나서 뭐 다 같이 뭐 어디든 가셔서 술 한잔 하시고 뭐 그러실 분들 계실 텐데 이렇게 뒤풀이잖아요. 그것도 나름대로. 그래서 뭐 술 마시면서 뭐 내일 공연 좋았다 뭐 이것도 좋지만 어우 그때 네 목소리 진짜 멋있더라, 크더라, 난 좀 괜찮았던 것 같아, 뭐 이런 얘기하면서 뒤풀이 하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. 아무튼 남은 몇 곡도 잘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